진짜 대단하다, 대단해. 아, 진짜 이건 인간이 아니야. 아, 씨, 진짜.
뭐? 아, 왜 때려?
아니, 하루 종일 쳐자놓고 뭐 차만 타면 또 자는데.
그럼 어떡하라, 자면 오는 거라면 왜?
아니, 그러니까 옆에서 말도 좀 걸어주고 이렇게 하라니까 왜 계속 그거를 자기 하고 싶은 대로만 하고. 둘기야, 운전하면서 힘들진 않아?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부분 아니야? 너가 내 부인이라면?
그렇다고 형을 때리는 게 어딨냐, 엄마! 형 자고 있는데, 이 새끼야!
진짜 대단하긴 해, 대단하긴.
형 자는 거 그냥 포근히 그냥 지켜만 주면 안 돼? 그걸 굳이 꼭 때려서 깨워야겠냐?
너는 내 옆에서
이렇게 어떻게 가?
너는 나 응원해야.
둘기야, 형이 미안해. 근데 이건 아니지 않냐?
시끄러, 커피 시켜.
어?
커피 시켜.
야, 이게 뭐냐, 이게? 야, 이렇게는 안 가, 조수석도!
날 조수로 오지 마, 커피 시켜.
왜 형 자꾸 힘들게 해, 왜? 이게 뭔데 도대체? 놀이기구도 아니고! 이게 남행열차야? 이렇게 어떻게 가냐? 지금 몇 시간인데? 2시간을 이렇게 가라고?
네가 몇 시간 동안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에서 잔 것 마냥 이제 반대로 가, 이코노미석이. 알았어? 날 더 이상 화나게 하지 마!
형 이러다가 허리 디스크 걸리겠다. 왜 그래, 왜 나한테? 아이.